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2계 미분 방정식에서 가장 간단한 상수, 계수 미분 방정식입니다. 교과서대로 풀면요, y는 exponential lambda x라고 놓고요. 한 번 미분, 두 번 미분한 것을 방정식에 대입을 합니다. exponential은 0이 되지 않기 때문에 2차 방정식을 풀어서요, 람다 1, 람다 2를 구하고요. 따라서 두 개의 해를 구합니다. 이와 같이 선형 결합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요. 각자의 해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생각을 해볼까요? 아주 빠르게 정확하게 답을 맞췄지만 아무 생각 없이 주어진 대로 풀었습니다. 사실은 시작부터 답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학부생이 수강 과목이 많고 시간이 부족하니까 빨리 푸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요. 대학원 과정이라면 원리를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이 미분이 발견된 다음 날입니다. 알고 있는 것은 오직 몇 가지 공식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가장 기본적인 공식을 이용해서 미분 방정식을 풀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2계 미분 방정식의 출생의 비밀부터 알아야 되겠네요. 이러한 구조를 가지는 것 중에서 가장 개념적으로 유사한 것은요, 2차 방정식입니다. 다시 말해서 2차 방정식이 2계 미분 방정식의 뿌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수식을 내면요, a가 0이 아니기 때문에 모양을 맞춰주기 위해서 이와 같이 바꿉니다. 이러한 2차 방정식은 2계 미분 방정식과 거의 유사하게 생겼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면요, 곱하기가 두 번 있습니다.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그리고 더하기가 두 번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2차 방정식의 근본이 아닙니다. 더 근본이 되는 것은요, 이러한 형태입니다. 연산자 입장에서 보면요, 이것은 곱하기가 한 번입니다. 그리고 더하기가 두 번이고요. 이러한 연산자를 반복해서 다항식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구조를 살펴보면요, 우산이 가리키는 두 가지는 같은 모양이고요. 보다 근본이 되는 키가 되는 형태는 이와 같이 곱하기 한 번, 더하기 두 번입니다. 바로 이러한 기본적인 형태를 미분 방정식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해법을 알고 있는 1계 미분 방정식을 적습니다. 다음으로 z에 관한 1계 미분 방정식을 만드는데요. 이것이 바로 키가 됩니다. 주어진 미분 방정식에서는 미분이 3번, 더하기가 2번이죠. 여기서는 미분이 2번이고요. 더하기가 2번입니다.
위의 수식을 아래식에 대입을 하면요. Z의 prime은 y2 prime 더하기 앞에 것 미분, 뒤에 것 미분이 되고요. Z의 b를 곱합니다. 이것을 y2 prime, y prime, 그리고 y 함수에 대해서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a가 상수라면요. A'은 제로가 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수식이 되고요. 이 결과를 주어진 식과 비교하면요. 이와 같이 a 플러스 b는 small a고요. Ab는 small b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2차 방정식의 근이고요. 처음에 교과서대로 배웠던 그 방법과 동일합니다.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했다고 해서 다 끝난 것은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알고 있는 최소한의 지식을 이용해서 확정해 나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z에 대한 1계 미방입니다. P를 구하고요. 적분하면 이와 같이 pz는 c0가 됩니다. 그래서 z를 구했고요. 이와 같이 구한 z 함수를 이용해서 y에 대한 미분 방정식을 풉니다. 이때의 p 함수는요, exponential ax가 되고요. Py 괄호의 미분은 이와 같이 pz로 주어집니다. 이것을 적분해서 이와 같이 구하고요. 계수가 바뀌었기 때문에 c0에서 c2로 변화합니다. 따라서 y는 이와 같이 결정되네요. 시간은 많이 걸렸지만 이미 알고 있는 답을 대입해서 아무 생각 없이 두 개의 근을 구하는 것보다는 훨씬 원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푸는 과정 중에 a가 상수라고 했는데요. 상수가 아니라면 이와 같은 수식이 됩니다. A'이 남아있고요. 그래서 b를 소거하기 위해서 옮기고요. B를 여기다 대입을 합니다. 이 수식을 정리하면요. A'에 대한 1계 미분 방정식인데요. 이것은 대신에 비선형 미분 방정식입니다. 이러한 미분 방정식을 리카티 미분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뉴턴 시대의 리카티가 기초부터 생각한 방법이고요. 이와 같이 두 개의 키가 구조가 대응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2차 방정식의 근이 중근인 경우를 볼까요? 람다1과 람다2가 같게 되면요. 두 개의 해는 하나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나머지 해는 어디서 찾죠? 많은 교과서에서는요. 그래서 y1을 알고 있을 때 두 번째 해 y2는 이와 같이 어떤 함수를 곱합니다. 이 함수만 구하면 두 번째 해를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y2를 주어진 미분방정식에 대입하기 위해서 1계 미분, 2계 미분을 구합니다. 이것을 방정식에 대입을 하면요, y2'에 대한 식이고요. Ay'이고요. By입니다. 따라서 함수 u를 인수분해하면은 빨간색 글씨들은 모두 미분방정식 해가 되므로 제로가 됩니다. 나머지 세 개의 항을 쓰면 이렇게 되고요. 그런데 람다가 중근이므로 람다 더하기 람다는요, 마이너스 a가 되고요. y1'은 이와 같이 람다 곱하기 람다1이 됩니다. 이 두 개의 수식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요, 빨간색으로 바뀌고요. 뒤에 두 개는 같으므로 이와 같이 u2'은 제로가 됩니다. U에 대해서 풀면요, u'은 c가 되고요. u는 결국 cx 더하기 d인데 상수는 여기와 같게 되기 때문에 삭제합니다. 다시 말해서 y2는 이와 같이 됩니다. 적분상수 c는 의미가 없죠. 이와 같이 해를 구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요, 보다 근본적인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일부 교과서에서 다루는 것인데요. 람다1과 람다2가 아닌 경우에 대해서 y를 이와 같이 놓습니다. 이것은 0이 아니죠. 그리고 y1과 y2가 해이기 때문에 이것도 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람다2 마이너스 람다1으로 나눕니다. 분모가 0이 아니죠. 따라서 이것도 해가 됩니다. 이것을 limit로 구합니다. 람다2를 람다1으로 보내는데요. 이것은 limit이지 절대로 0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극한이죠. 이것의 극한을 구한다는 것은요, 결국 람다에 대한 미분인데 변수가 x가 있기 때문에 편미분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람다에 대해서 편미분을 하게 되면 바로 x가 나옵니다. 앞에서 구한 것보다 훨씬 개념적이죠. 조금만 연습하면 암산으로도 할 수 있겠어요. y1 함수에 u를 곱해서 원래의 미분 방정식에 대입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고 개념적입니다. 지금까지의 결과를 정리를 하면요. 상수 2계 미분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요, 이와 같이 2차 방정식을 만들고 exponential 람다에 대한 식을 구하면 해가 됩니다. 이 결과는 교과서대로 푼 것이 아니고요. 1계 미분 방정식을 두 번 중첩해서 얻는 가장 근본적인 해법으로부터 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중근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람다에 대한 편미분으로 해가 구해집니다. 이러한 결과를 개념적으로 그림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일종의 top-down 개념 구조이고요. 람다1과 람다2가 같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무한히 많은 해가 있는데요.
유일하게 람다1과 람다2가 되는 딱 한 점에서 해를 못 구했어요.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limit 개념으로부터 이와 같은 해를 구합니다. 쉽게 말해서 바깥쪽을 먼저 구하고 안쪽을 나중에 구하는 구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복소근의 경우입니다. 람다가 복소수 근인 경우에는요, exponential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 i가 되고요. 이것을 전개하면 이와 같이 exponential 코사인 사인이 됩니다. 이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은 내용이므로 이와 같이 정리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